안녕하세요. 유성민 코치입니다. 1화, 2화에 이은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정말 꿀팁 중에 꿀팁, 그리고 너무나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동작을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는 주제가 되세요. 오늘 3회차 주제는 다운스윙의 시작, 상하체 꼬임이 먼저 라는 주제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스윙에 있어서 하체를 리드하면서 다운스윙을 시작하길 너무나 원하고 희망하지만 그게 이제 잘 안 되잖아요. 뭐 상하체 이제 회전이 잘 안 되시거나 유연성에 문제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근력에 문제가 있으시거나 뭐 여러 가지 두 가지 정도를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일단 이 다운스윙을 하는 유형의 세 가지 컨셉을 좀 보여드리고 진행을 해볼게요. 첫 번째 다운스윙은 이제 하체 리드를 하는 우리가 너무나 이제 하고 싶은 스윙인데, 옆에서 보셨을 때 백스윙을 이렇게 올리시면 하체가 이렇게 리드가 돼서 채가 이렇게 뒤에서 떨어지고 그 다음에 채가 이렇게 나가는 인아웃 패스의 이제 하체 리드의 스윙이 너무 좋죠. 거리도 많이 나가고 손에 힘이 안 들어가고 미스샷도 훨씬 더 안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체와 하체를 이제 같이 쓰는 one plane 스윙인데요. 백스윙을 이렇게 가시고 몸과 손이 이렇게 비교적 같이 가는 어떻게 보면 좀 스트레이트나 좀 페이드성의 구질을 치시는 분들이 이렇게 상체와 하체가 같이 가는 one plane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다음 세 번째, 정말 구력이 안 되시거나 너무 고치고 싶은데 상체로만 치시는 분들의 유형이 계시죠. 마찬가지로 백스윙 올리셨다가 다운스윙의 시작이 상체로 이렇게 덮어 들어가시는 거죠. 이렇게 덮어 들어가면 왼쪽으로 훅이 날 수도 있고 슬라이스도 나고 정말 구질의 편차가 너무 심해져서 이 스윙은 실제 이제 라운드를 나가시게 되면 너무 힘든 이제 케이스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체를 리드를 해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수 있을까? 몸을 얼마나 잘 꼬아서 회전을 정말 극대화시켜서 내가 정말 편안한 스윙을 할 수 있을까? 연습으로는 부족해요. 연습으로 부족한 그것을 제가 오늘 바로 이 트레이닝, 피트니스 동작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백스윙 쪽으로는 하체를 유지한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도는 동작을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의 주제는 하체 리드를 한 다운스윙인데 왜 상체와 하체의 꼬임이 먼저 돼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몸통이 이렇게 꼬였어요. 이 꼬인 상태에서 내가 하체를 이렇게 리드를 하면서 다운스윙이 시작이 돼야지 몸통이 꼬이지 않은 상태, 즉 몸이 통짜로 그대로 이렇게 돌아가서, 제 무릎을 보시면 좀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은 이거는 꼬임을 이용한 게 아니라 하체를 리드한 게 아니라 그냥 몸통 축을 그냥 그대로 쓰는 이 스윙을 하시는 거세요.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하체로 리드하기 위해서 그 전에 반드시 선행돼야 되고 나아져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상하체가 꼬여져야 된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체는 최대한 잡아놓고 상체를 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운스윙이 하체로 시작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거를 바로 그 연습 동작을 제가 보여드리고 바로 또 해볼 건데요. 양손 그대로 어깨 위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무릎을 지그시 스쿼트 하는 자세로 조금 앉아주세요. 저희가 골프하는 자세는 이보다 조금 더 높겠지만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조금만 더 앉아준 자세에서 진행을 할 겁니다. 앉은 자세에서 자, 이렇게 백스윙을 쭉 가셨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개개인마다 포인트가 다 틀리겠지만 오늘은 이 한 포인트로만 통일을 해서 진행을 할게요. 왼 무릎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얘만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렇죠. 내 생각에 상체는 전혀 개입하지 않고 무릎만 이렇게 돌렸을 뿐인데 자연스럽게 상체는 그대로 딸려옵니다. 다시 한번 백스윙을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 무릎이 그대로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듯이 이렇게 돌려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상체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게 이제 다운스윙의 하체를 무릎을 활용해서 진행하는 컨셉이에요. 뭐 여러 가지 방법도 있겠지만 저는 오늘 하체 리드라는 어떤 이 주제의 타이틀에 맞는 하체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다시 한번 자세 유지하시고요. 백스윙 하시고 왼 무릎이 그대로 돌아가면서 다시 백스윙 하시고 왼 무릎이 그대로 돌아가면서 다운스윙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둘, 백스윙 상체 회전, 다운스윙 하체 리드. 셋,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저희가 이렇게 다들 잘 하고 계시는데 클럽을 안 잡고 공을 치지 않으니까 이 동작이 되게 잘 나오실 수 있어요. 근데 실제 공 치다 보면은 발로 스타트를 끊는 게 아니라 상체로 이제 시작을 하거나 몸이 같이 그냥 통짜로 도는 경우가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 연습을 연습장을 통해서 왼발이 그대로 돌아가는 이 포인트를 가지고 하체 리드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공 맞는 느낌이 굉장히 좀 달라졌다. 이 느낌 뭐지? 라고 되게 긍정적인 아마 평가를 본인 스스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계속해서 진행을 할 건데요. 이번에는 클럽을 위로 쭉 올라가는 동작에서 내가 아크를 조금 더 길게 올리고 싶은데 잘 안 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스윙 자체가 좀 이렇게 뒤로 이렇게 눕거나 이 간격이 넓어야 되는데 되게 이렇게 좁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이제 어깨 관절이나 광배근 유연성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그렇게 되는데, 가장 이상적인 백스윙은 아무래도 쭉 올렸을 때 손이 이렇게 올라가는 어떤 이 자세가 되게 좋은데, 이렇게 쭉 올릴 수 있는 이 up된 스윙을 할 수 있는 운동을 바로 하겠습니다. 자, 왼손 앞으로 하시고요. 손바닥이 아래를 보게끔 손을 돌려주세요. 오른손으로 그대로 손목 쪽에 가깝게 잡아주시고, 그렇죠. 손바닥, 오른손바닥은 본인을 보고 이 손등이 반대쪽을 보게. 그렇죠. 자, 이 자세에서 몸을 살짝 숙이실 거예요. 숙인 상태에서 아까 회전이 되면서 오른손으로 왼손을 쭉 가져오듯이 백스윙 쪽으로 가보세요. 하나, 다시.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 손이 이렇게 수평으로 가세요. 수평으로 가지 마시고 좀 수직으로 좀 위로 이렇게 좀 올려주셔야 돼요. 그렇죠. 다시 그대로 손이 쭉 위로. 손이 쭉 그대로 위로. 둘, 10번 반복해 보세요. 쭉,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올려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반대쪽도 똑같이 오른손 앞으로 하시고, 자, 숙인 상태에서, 자, 이번에는 그대로 몸이 전체적으로 다 이동을 하시면서 하나, 팔로우가 가고 그 다음에 피니시까지 잡아주면서 쭉 몸통 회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 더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습니다. 자, 손 옆으로 하시고 어깨 한번 풀어주는 동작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깍지 끼셔서 위로 쭉 올려주시고요. 다리는 어깨 넓이에 좀 더 넓게 1.5배 정도 해주시고. 그렇죠. 자, 이 자세에서 그대로 왼쪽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돌아오시고 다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혹시 이거 있으신가요? 스모비? 저희 이거 이용하시는 분들 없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거 있는 분들은 이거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 없으시면 저희 처음 했던 물통에 물을 한 3분의 2 정도 채워서 준비하시고 저희 1분 정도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1분 뒤에 만나요. 자, 이거 있으신 분들은 준비하시고요. 없으면 물통 준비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 물통이시네요. 오케이, 물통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가지고 할 거고요. 여러분들 물통 준비하시면 됩니다. 한 손씩 잡으셨죠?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반드시 물통 안에 물이 한 3분의 2 정도, 3분의 1은 없으셔야 돼요. 네. 다리 어깨 넓이로 내로 어드레스 자세보다 조금 더 넓게 해주시고요. 자, 양손 앞으로 나란히, 물통 잡은 손 앞으로 나란히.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백스윙 쪽으로 오른쪽으로 쓱 가보세요. 손목이 세워지시면 안 되고 손목이 이렇게 옆으로, 손등이 하늘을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 자세에서 아까 했던 이 왼쪽 무릎을 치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빠르게 한번 와보세요. 다시 쭉 가셨다가 하나, 백스윙 쪽으로 쭉 가셨다가 셋, 백스윙 쪽 가셨다가 넷, 백스윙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물통으로 하시면 이 안에 있는 이 물 양이 왼쪽으로 갔을 때에서 하체를 리드를 하면은 이 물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쏟아지는 느낌이 이 끝에서 나실 거예요. 하체 리드가 안 되시고 상체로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미 물이 이 오른쪽에 있던 물이 바로 왼쪽으로 그냥 확 쏟아지겠죠? 원심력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 하체를 리드를 한 상태에서 하면 물이 마지막에 내 팔로스루 앞쪽에, 이 앞쪽에서 물이 착각 하고 올 거예요. 상체로 하면 이미 물이 이동을 해요. 그래서 제가 물을 3분의 1은 남겨두고 3분의 2만 채우고 가지고 오시면 되는 거죠. 그 느낌을 가지고 하시면 되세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살짝 어드레스한 자세로 하체도 살짝 앉아주시고요. 자, 백스윙 쪽으로 가셨다가 하체 리드에서 휙 돌면 물이 뒤늦게 탁 하고 오는 거죠. 자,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세 좀 봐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물통 다시 잡으셨죠? 물통 다시 잡은 상태에서 자, 그대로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한 상태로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렇죠. 하체 잡아 놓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자, 지금이 속도가 1이었다면 2, 2배 정도 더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시고요. 하체가 흔들거리거나 몸이 좌우로 흔들거리지 않으셔야 돼요. 코어를 단단히 잡고 하체 안정성을 잘 유지한 상태에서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20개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몸이 흔들흔들 거리는 걸 축을 유지하기 위해서 단단히 잡아줘야 되는 하체의 안정성과 코어의 안정성이 반드시 필요한 동작이기 때문에 이 동작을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지난번에도 물통 하나로 했었는데 이 동작도 하체를 리드를 하고 결국에는 백스윙에서 몸을 꼬아주기 위해서는 코어가 잡히지 않으면은 그 동작이 잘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코어를 계속 활성화시키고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발 앞으로 다시 해주시고 손 앞으로.
자, 여기서 빠르게 한번 갔다 와 보세요. 오른쪽으로. 그렇죠. 다시 하나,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습니다. 반대쪽 왼발 앞으로 하시고 오른발 뒤로. 이번엔 왼쪽으로 갔다가 오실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잘하셨습니다. 물통 잡은 양손 그대로 옆으로 나란히. 다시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릴렉스 쭉. 다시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다시 한번 호흡 쭉 마시고 내쉬면서 셋, 두 번 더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마지막 하나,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한 번씩 더 갈게요. 오른발 앞으로 하시고 다시 양손 앞으로 나란히. 빠른 회전과 빠르게 돌아와서 중심을 유지하는 동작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무 열심히 따라해 주시니까 제가 참 기분이 좋네요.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반대쪽 왼발 앞으로 하시고 오른발 뒤로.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만 더 빠르게. 우리 김미정님 조금만 몸통이 더 빠르게 갔다 오셔야 돼요. 그렇죠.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물통 내려놓으시고요. 자, 오늘 한 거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스윙 한번 해볼게요. 그냥 손 가볍게 늘어뜨리시고요. 백스윙 쪽으로 쭉 하고 올리실 겁니다. 양손은 잡지 않으실 거예요. 손 그냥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올리시고 왼손 뻗고 오른손 그냥 받쳐주는 느낌으로 백스윙 되시면 자, 그대로 하체 리드에서 하체 치고 창! 하나, 다시 하체 잡아놓은 상태에서 몸통 꼬아주시고 하체 리드에서 탕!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더, 여섯. 김민정님 잘하시네요. 그렇게, 그렇죠. 그렇게 몸을 쓰시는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오늘 했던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체를 리드한 다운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상하체 꼬임이 먼저 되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하체가 지나치게 백스윙 쪽으로 이렇게 같이 가는 게 아니라 하체는 좀 잡아준 자세에서 어깨 회전만 쭉 이렇게 돼야 되는 이 상하체 분리가 먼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왼쪽 하체와 골반이 그대로 먼저 스타트가 된 다음에 몸통이 뒤늦게 쫓아가는 어떤 이런 형태의 스윙이 돼주셔야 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운동을 했어요. 오늘 동작이 좀 이 골프 치시는 분들한테 되게 어려운, 어떻게 보면은 좀 숙제라고 볼 수 있는 하체를 리드한 다운스윙인데, 골프 스윙을 하면서 좀 되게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이 운동적으로 굉장히 많이 좀 그 머슬 메모리를 시켜놓는 그런 연습이나 운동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체 리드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많이 따라 하시고 꼭 하체로 멋진 스윙, 파워풀한 스윙을 로 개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은 너무 수고하셨고 저희는 금요일 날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